안녕하세요. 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 오늘 저기 김해성 이사님하고 여기 어디죠?
여기가 서영 아너시스 지식산업센터입니다.
네, 네, 모델하우스인데 지금 구리시에 왔습니다. 오늘이 2020년 5월 27일인데 겸사겸사 왔는데 와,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아, 크죠?
그래가지고 제가 저기 김해성 이사님 통해 가지고 최근에 원주에 지식산업센터 대체 분양 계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부동산 소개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여러분들 찾아뵙습니다. 여러분, 제가 김 이사님 통해서 몇 가지 질문하는 걸 촬영을 하고 또 다음에 또 와서 찍고 그러려고 하는데 오늘 간단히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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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사님 여기 계세요. 제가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이사님, 여기 지금 이 뭐 어마어마하게 여기가 멋지게 지금 모델하우스를 꾸며놨는데
예, 예, 예,
여기는 이제 복합인 것 같아요. 밑에는 상가도 있고 또 지식산업센터도 같이 있는데 서울에서 굉장히 가깝고 서울 경계선 바로 옆에 있는 구리시인데 서울이나 거의 마찬가지 개념으로 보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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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가깝죠. 예.
그래서 여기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어놨는데,
여기서 잠실 롯데월드도 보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보니까 앞에 여기 미니어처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이제 독특한 그런 건물인데 덴마크풍, 유럽풍입니다.
네. 예, 그렇죠. 예, 예, 유럽풍으로.
그래서 건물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커요.
예, 예.
이렇게 돌아오면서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엄청 크고 이게 총 몇 층 정도일까?
예. 지상 12층에 지하 4층입니다.
12층. 여기서 보니까 이렇게 멀리서 네네.
예, 지상 12층, 지하 4층이고요. 1, 2층은 상가, 예, 예, 근린상가, 유럽풍으로 이렇게 꾸며놨고요.
상가, 네, 꾸며놨고, 네, 여기 보면 구리 갈매 아너시티 장점 해가지고 첫째가 이제 서울 동북부 최초 북유럽풍이고 북유럽 건축 양식의 상징적인 뭐 옥상
위에는 지식산업센터, 오피스라고 그러죠? 예, 예, 예. 전망대도 있고, 예, 예,
전망대를 또 운영하고, 셋째는 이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5층 유럽형 휴게 정원이 있고, 넷째는 이제 소기업도 중규모 기업까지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사무실 넓이로 돼 있고, 다섯째는 계절 기후와 상관없는 글라스 아케이드로 이렇게 돼 있다.
예, 네, 네,
그래가지고 보니까 저 중간층에 이렇게 공원이 또 있네요.
예, 공원도 있고요.
예, 예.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거리에 지식산업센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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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지식산업센터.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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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식산업센터, 여기 지금 보이는 게 옥상에 있는 중간층에 있는 공원이네요.
예, 물론 여기도 서울로 들어갑니다.
네네.
여기도 양원이니까요.
아,
예, 구리 갈매, 예.
양원은 아니고 이제 갈매니까 서울역 바로 옆에 있는 거네요.
예, 그렇죠. 구리 갈매.
그러니까 거의 뭐 서울이나 마찬가지고 이렇게 됐고 어마어마하게 큰데 좀 상세한 거는 좀 봐야겠지만 굉장히 지식산업센터 치고 또 높이가 다른 데 보통 제가 원주에 산 게 4.2m인데 여기는 더 높다고 그랬죠.
예. 예. 요 더 높죠. 여기는 5.4m, 5.9m 막 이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높아가지고 2층인데도 뭐 엄청 높게 돼 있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면 뭐 여기 보시면 서울이 가까워질수록 네네네 그러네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잠실 롯데월드 보이지 않습니까? 예. 예.
여기 전망대 여기서 보면 잠실 롯데월드 이게 이렇게 보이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만큼 거리가 가까운 거죠.
가깝고 전망도 좋고 그리고 지금 뭐 음악도 틀어놨는데 여기 쭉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거는 뭡니까? 여기 이거는 전 1층, 2층에 그 상가의 부대 시설을 갖다가 이렇게 모형들을 해놨습니다.
이제 1층, 2층, 예. 상가 및 부대 시설. 예, 예.
이렇게 야, 상가 모형도 했고,
예, 예. 뭐 편의시설 같은 게 다 들어가고요.
네네 이렇게 수영장도 있고,
예. 수영장도 들어가고, 예, 예, 예.
그래서 뭐 종로 서적 북카페도 있고, 그래서 아주 새로운 개념으로 점점 이전 지식산업센터가 이제 뭐 회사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상가하고 같이 어울려서 옆에 주변에 또 아파트도 있고 그래가지고 어울리는 식으로 돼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보면 엄청나게 지금 잘 꾸며놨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사님 여기 보시면 위치가 바로 이제 알겠어요.
예.
여기 경춘선 여기 신내역이 이제
예, 예, 예. 예.
신내역인데 경춘선 신내역이 있고 신내역 다음에 있는 게 갈매역이네요.
예, 예, 예. 예. 네, 여기 GTX B노선이 이리 들어갑니다.
네네.
예, 예.
그래서 갈매역, 신내역 바로 옆에 갈매역이고 위치가 바로 갈매역 역세권, 최역세권에 있는 것이 지금 짓고 있는 소개하는 이 복합 빌딩이네요.
예, 그렇죠. 예. 예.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이름이 구리 갈매
예.
데니스 스퀘어네. 데니스라는 것은 이제 덴마크의 고유명사인데 덴마크의 스퀘어라 이런 개념으로 졌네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덴마크풍으로 졌습니다. 그래서 보면 여기에도 보면 여기 이제 좀 더 확대한 것이 있는데 이제 여기 내려가면 중랑구가 있고 바로 지금 땅 자리가 여기죠.
예. 예, 이 자리입니다. 예.
예, 바로 옆에 있고 이렇게 지어 있어요.
예. 상가가 따로따로 떨어져서 상가도 잘 돼 있죠.
네.
도면 구조가 잘 돼 있어요.
아, 상가가 네네.
예. 예, 평면이 구성이 잘 돼 있죠. 따로따로 떨어져서 복합적으로 있는 게 아니고.
네네.
예, 예.
네네네네.
그래서 상당히 쾌적하고 환경도 멋있고 아주 좋죠.
네네. 네네.
예. 그렇게 있어요.
그렇게 돼 있고 구리 갈매 아너시티 완대 여기 보면 이제 재밌게 보면
예, 예, 예.
뭐 구리 갈매 아너시티 one day plan 해가지고 뭐 10시 반에는 카페 베이커리 되어 있고 2시에는 또 뭐 종로서적, 3시에는 또 뭐 피부관리도 하고 5시에는 뭐 먼슬리 키친 공유주방, 그래서 인기 카페, 유명 서적, 뭐 뷰티 클러스터, 공유주방, 대형
일상을 여기서 보낼 수 있다.
있게끔 또 모든 것이 다 이루어져 있는 그런 지식산업형 빌딩인데 단순히 업무만 보는 게 아니라 생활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개념으로 좋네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이렇게 다 져 있어요. 이제 사무실로 한번 어떻게 됐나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전문 서적도 입출하고.
네네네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이게 소호 오피스, 조그만 여기 이제 소호 오피스입니다.
네, 소호.
소호 오피스고 이게 12.42, 12, 예, 12.32 제곱미터인데 높이가 이렇게 굉장히 높아요.
소형 오피스. 예, 오피스텔 말하는 겁니다.
복층으로 꾸며져 가지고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데 지금 여기 올라가 봤는데 올라가서 봐도 사람 키 높이가 빡빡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키 높이에서 이렇게 높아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2층에 복층으로 꾸밀 수 있고,
3.8m. 예.
예. 그래서 소 오피스고 이게 이제 제일 작은 오피스 개념이네요.
예, 그렇죠.
제일 작은 개념 오피스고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이제 조금 더 이게 큰 거 55.80 제곱미터니까 하이테크 팩토리 공장도 있을 수 있고 여기 사무실도 볼 수 있는 전시실 큰 공간이네요, 이거는.
전시실. 회사 전시실.
그러니까 다양하게 뭐 워낙 이제 건물이 크니까 다양한 평형이 나올 수 있겠네요.
예. 이게 사무실 구조를 이거보다 더 크게 쓰면 한쪽에 이렇게 샘플실로 할 수도 있고요.
네. 네네.
전시용으로.
이 안에서 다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여기에 토탈 이건 더 크네요.
그렇죠.
70, 예.
더 크죠.
더 커요. 77.76제곱미터. 그러니까 엄청 큰 거네요.
이건 smart factory.
Smart factory. Smart factory 개념이네요. 그리고 토탈 오피스 이렇게 쫙 돼 있습니다. 네, 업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엄청 몇 분들 상담하고 계신데 엄청 큽니다. 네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아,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전형적인 그 조그만 그 오피스 개념, 오피스텔 같은 그 넓이네요.
오피스텔, 예, 그렇죠.
아, 예.
그렇죠. 오피스텔식으로 된 거죠.
오피스텔식인데 아주 잘 지어놨. 여기도 오피스텔하고 똑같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세면실, 샤워실도 잘 꾸며놨고, 다음에 꾸며놨고, 여기 이제 뭐 여기에 이렇게 네, 예.
예, 예. 여기 층고가 높아서요.
여기가 이제 여기 이제 거실로 쓸 수 있고, 이거 옷장인가 봐요.
일반 오피스텔보다 좋아요. 예, 예, 옷장이고요. 예, 예, 옷장이고, 예, 예, 예.
옷장이네. 옷장이 이렇게 있고, 옷장이 있고,
여기 빌트인 냉장고도 있고요.
여기 빌트인 냉장고도, 아, 냉장고가 이렇게 있고, 냉동실 있고, 여기가
예, 빌트인 냉장고. 밑에 냉동고고, 밑에는 냉동실. 그리고 여기 이제 세탁기, 주방.
아, 세탁기 주방이고, 여기도 특징이 이렇게 계단 타고 올라가서 여기 복층입니다.
주방, 여기 전기 쿠카도 그렇죠. 2층 복층입니다.
복층인데, 복층도 네, 높아요.
층고가 높죠? 예.
복층인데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높습니다. 이렇게 높아가지고 뭐 여기 꾸미기 나름인데 여기를 사무실로 쓸 수도 있고, 두 개 아래 위에서 사무실 쓰고 여기 침실로도 이렇게 꾸며놨는데, demonstration 해놨는데, 1.5m로 됐다 이거죠.
위에서 또 공부할 수도 있고,
시공은 이렇게 해놨는데 높아요. 그래서 해놨고 아주 멋지게 해놨네요.
예, 층고가 높아서 좋죠.
네네네네.
일반 오피스텔보다 좋습니다.
네네. 그래서 효율적으로 쓸 수 있고, 여기 뭐 보니까 모델하우스가 엄청 지금 넓어요. 아주 그냥 속 시원하게 해놔가지고 너무너무 보기 좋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아주 특징 많은 사람들이 지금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제 이게 빌딩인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데니스 스퀘어. 덴마크 광장이란 뜻입니다. 영어로 덴마크 광장인데 이렇게 요 안에 공원이 이렇게 잘 꾸며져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있고. 자, 이사님,
네.
지금 연락이 손님한테 연락이 오면 상담을 잘 해주실 수 있죠?
아니, 잘해드리죠. 예, 당연하죠.
예, 잘 해주시고, 우리 김혜성 이사님 아주 요즘에 오피스텔과 오피스 분양업계 아주 스타로 떠올라가지고 너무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예.
<laughs> 전화 받기도 바쁠 정도로, 근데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제가 아시는 분도 많은데 전화할 시간이 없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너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하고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 저도 이렇게 와서 보니까 인상적이고 너무 재밌습니다.
오시는 손님 받기에 바빠서.
참 새로운 개념으로 계속 진화하는 그 오피스텔과 오피스 개념이라는 걸 요새 깨달았어요.
예, 오피스텔보다 더 훨씬 분양가가 저렴하기 때문에 정부에서 지원 사업이거든요.
네. 네네.
예, 지식산업센터는 정부에서 융자도 80% 내지 90%까지 저리로 지원해주고요.
지식산업센터니까. 네.
각종 세제 혜택을 드리고 취득세라든가 법인세 이런 거 다
네네. 아, 네, 네네. 네네. 상세한 거는 이제 또 김혜성 이사님께서 상담을 해 주실 걸로 믿습니다.
혜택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뭐 다양한 평형이 있기 때문에 평형에 따라서 가격도 달라지고 또 위치에 따라서 좀 변화가 있겠지만 그런 건 이제 상담을 통해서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오피스텔에 비해서 투자 금액이 조금 들어가요.
네. 네네.
계약만 하면 나머지 잔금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네. 그 보증금도 있고 그러니까 환급받고, 상세한 거는 우리 김혜성 이사님이 이제 오프라인에서 만나가지고 미팅을 통해서 상담을 해 주실 걸로 믿습니다.
보증금 있고 부가세 환급받고 보증금 받고 하기 때문에 계약금만 있으면 돼요. 계약금. 예, 예. 수익률은 대신 오피스텔보다도 투자 금액 적게 들어가고 수익률은 높습니다.
네. 네.
이게 오피스텔보다 훨씬 배 이상 높아요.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저도 우리 김혜성 이사님 통해서 원주의 지식산업센터 4채를 C동
예, C동 1409호부터 1412호까지.
14층, 저보다 잘 외우고 계시네. <laughs> 4채를 샀습니다. 그래서 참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런 오피스텔과 오피스는 돈이 많은 사람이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돈 몇 천만 원 가지고 미래의 희망을 꿈꾸고 몇 천만 원 은행에 넣어봐야 요새 이자도 별로 없는데 몇 천만 원 가지고 수익률 10% 내를 왔다 갔다 그 이상 할 수 있는 거는 이런 지식산업센터 오피스텔 정도가 아주 좋은 걸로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죠. 한 채 하시려면 본인 돈 1,500부터 2천만 원만 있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네, 깜짝 놀라죠. 그래서 돈이 뭐 많이 있어야 하는 게 아니라 요즘에 커피숍 하나 커피숍 해가지고 차리는데 커피숍 내부 인테리어만도 5천만 원 이상 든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 이상 돈이 안 들어가요.
조그만 것도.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와서 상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요새 노후 대비로 해서 이렇게 부동산에 투자를 해서 관심 있어가지고 우리 국제협상 방송에서 여러분께 이 부동산 정보 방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다음에 좋은 부동산이 있으면 여러분들께 안내하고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인사하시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